발표, 전화, 면접에서 불안하고 자신감이 떨어져서 준비한 내용을 충분히 전달하지 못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면 나는 충분히 능력과 지식을 갖췄는데 말을 잘 못해서 내 능력을 인정받지 못한 경험은요? 안녕하세요. 우아한 대화법 저자 김지윤입니다. 저는 그동안 1,500명이 넘는 분들과 만나며 다양한 직업군에서 말하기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스피치 전략을 발견했습니다. 저 역시 평범한 직장인이었지만 끊임없이 저를 단련하며 아나운서가 되었고 이제는 스피치 학원의 대표 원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저의 꿈을 위해 기업으로 나아가기 위한 도전을 진행 중이며 크고 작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도전하는 모든 순간에 이 말하기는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는데 말하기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능력은 있지만 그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실력이 있는 것과 실력을 인정받는 것은 다릅니다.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능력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즉 인정받는 사람들의 말하기 스킬을 갖춰야 진짜 일 잘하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나의 가치를 높이는 우아한 대화법에서 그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눈치 보지 않고 누구 앞에서든 당당하게 말하는 방법, 똑부러지게 상대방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매력적으로 말하는 방법, 아, 저 친구 일 참 잘하네 라고 인정받는 말하기의 특별한 기술을 통해 나의 가치를 높여보시죠. 이 책은 여러분이 그동안 몰랐던 말하기의 진짜 힘을 발견하고 자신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여정이 될 겁니다. 저와 함께 나의 가치를 높이는 우아한 대화법 여정에 함께 하시죠.